김태연은 이천이십사 시즌 동안 한화 이글스 팬들에게 큰 기쁨을 선사하며 눈부신 활약을 펼쳤습니다. 그의 헌신과 끊임없는 열정은 팬들 사이에서 큰 사랑을 받았으며, 이러한 노력 덕분에 인상적인 성과를 거두며 시즌을 마무리했습니다. 이제 김태연은 더 높은 목표를 향해 이천이십오 시즌을 준비하고 있으며, 그 각오 또한 남다릅니다. 팬들에게 즐거움을 안겨줄 다음 시즌의 모습이 더욱 기대되는 순간입니다. 스포츠와 김태연 선수의 활약을 가까이에서 지켜보고 싶으시다면 채널을 구독하고 최신 소식을 놓치지 마세요. 김태연은 이천이십사 시즌에 총 백이십육 경기에 출전하여 타율 영 점 이구일, 열두 개의 홈런, 육십일 타점, 오피에스 영 점 칠구구를 기록하며 자신의 커리어에서 한 단계 성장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번 시즌은 특히 그의 다재다능한 활약이 빛난 해로 일 루수, 이 루수, 우익수까지 내야와 외야를 오가며 팀에 필요한 다양한 역할을 충실히 소화해냈습니다. 이러한 활약은 김태연이 팀에 기여하는 방식을 다변화시키며 그 중요성을 더욱 높였고, 그의 유연한 포지션 소화 능력은 코치진과 동료들에게 큰 신뢰를 주었습니다. 특히 팔월 육일 삼성전에서는 삼 안타를 기록하며 시즌 타율을 영 점 삼이오까지 끌어올리며 주목할 만한 성과를 남겼습니다. 이 기록은 김태연에게 있어서 시즌 중 가장 높은 타율이었으며 팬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긴 순간이었습니다. 비록 시즌 종료 시점에 삼 할 타율에 도달하지는 못했지만 그는 끝까지 꾸준한 성과를 유지하며 팀의 안정적인 기여를 이어갔습니다. 김태연은 시즌 중반인 팔월 중순 이후 타격 페이스가 떨어지면서 아쉽게도 타율 영 점 삼공공을 끝까지 유지하지 못한 점에 대해 진한 아쉬움을 표했습니다. 그는 특히 팀이 중요한 오 위 경쟁을 펼치던 결정적인 순간에 최고 기량을 발휘하지 못해 팀에 충분한 도움을 주지 못했다는 책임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김태연은 최선을 다했지만 아마도 팀에 더 큰 성과를 안기기엔 제 역량이 아직 부족했을지도 모릅니다 라고 솔직하게 고백하며 스스로의 한계를 겸허히 받아들였습니다. 이러한 성과에 대한 아쉬움은 김태연이 더욱 단단해지고 성장하도록 자극을 주었고, 그는 이러한 부족함을 채우기 위해 내년 시즌에 대비해 더욱 열심히 준비하겠다는 각오를 다지고 있습니다. 실패로 남은 순간들은 오히려 그에게 동기부여가 되었고, 더 나은 모습으로 돌아오기 위해 필요한 부분을 면밀히 분석하며 훈련에 임하고 있습니다. 김태연은 팀 내 베테랑 선수들, 특히 김강민, 채은성, 이재원이 팀과 후배들에게 미치는 긍정적 영향을 강조했습니다.
그는 과거에는 팀의 평균 연령이 비교적 낮아 경험 많은 선배들의 지도와 지지가 부족했다고 설명하며, 최근 이들의 합류가 팀 전체 분위기를 변화시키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베테랑 선수들은 경기장에서의 경험뿐만 아니라 어려운 순간에 마음을 다스리는 방법, 경기 흐름을 읽는 노하우 등을 후배들에게 전수하며 팀의 중심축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들 선배들의 조언은 단순한 기술적 지도 이상으로 김태연을 비롯한 후배들이 심리적 안정감을 얻고 자신감을 키우는 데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멘토링은 선수 개개인의 성장을 촉진할 뿐만 아니라 팀 전체의 응집력을 높이며 어려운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강한 팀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김태연은 선배님들의 조언 덕분에 우리는 더욱 하나가 되었고, 그로 인해 팀 분위기와 성과도 점점 좋아지고 있습니다. 라며 긍정적이고 발전적인 팀 분위기에 대한 만족감을 드러냈습니다. 김태연은 지난 십이월 결혼 이후 신혼여행을 미루고 훈련에 전념하기로 결정하며 야구에 대한 강한 헌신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는 다음 시즌을 위해 모든 시간과 에너지를 훈련에 쏟아부었고, 절친한 동료인 최재훈과 함께 매일 훈련에 임하면서 꾸준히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김태연은 열심히 훈련한다고 해서 반드시 좋은 성적이 보장되는 것은 아니지만 노력하지 않으면 결코 원하는 결과를 얻을 수 없습니다. 라며 자신의 다짐을 밝혔습니다. 그의 아내 또한 이러한 결정을 이해하고 적극적으로 응원해주면서 김태연이 오로지 훈련에 집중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주었습니다. 김태연은 가족의 응원이야말로 자신에게 큰 힘이 된다고 말하며 이처럼 가까운 이들의 지지 덕분에 훈련에 더욱 몰입할 수 있었다고 전했습니다. 이러한 개인적 희생과 철저한 준비는 그가 이천이십오 시즌에서 더욱 발전된 모습을 보여줄 것이라는 기대감을 높이고 있습니다. 김태연은 구월 이십이일 도루를 시도하다 왼손 중지 중수골이 골절되는 부상을 입으며 시즌을 조기 종료하게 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그는 이천이십사 시즌을 구십일 경기, 타율 영 점 이육일, 사 홈런, 이십육 타점이라는 기록으로 마무리해야 했습니다. 부상 이전에도 김태연은 시즌 초반 사월에 슬럼프를 겪으며 타율이 영 점 일구육까지 떨어졌고 오십일 타수 십 안타라는 저조한 성적으로 인해 오월에는 이 군으로 내려가는 고비를 맞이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김태연은 유월에 일 군으로 복귀한 뒤부터 집중력을 되찾아 꾸준히 타격감을 회복했고, 특히 팔월에는 자신의 최고 성과를 기록하며 팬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비록 부상으로 인해 시즌을 조기 마감했지만 그는 시즌 종료 후 재활과 체력 단련에 전념하며 다음 시즌을 위한 준비를 멈추지 않았습니다. 김태연은 부상 회복에만 집중하는 동시에 기량을 최대한 유지하기 위한 다양한 훈련을 이어가며 이천이십오 시즌에 더욱 탄탄한 모습을 보여줄 것을 다짐했습니다.
김태연은 이천이십사 년 시즌을 자신의 야구 인생에서 가장 기억에 남을 한 해로 평가했습니다. 이번 시즌은 그에게 출전 경기수 최고 기록을 세우고 두 자릿수 홈런을 처음으로 달성하는 등 의미 있는 성과를 남긴 해였습니다. 이러한 성과는 물론 그의 꾸준한 노력 덕분이었지만, 경기마다 감정을 잘 다스리는 법을 배우게 된 것도 큰 자산이었다고 그는 말합니다. 그는 경기 결과에 따라 너무 기뻐하거나 낙담하지 않고 매 순간 집중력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한 교훈이었다고 전했습니다. 특히 컨디션이 최고조였던 시기에는 리드오프로 기용되는 새로운 역할을 경험하기도 했습니다. 이는 김태연에게 있어 큰 영광이자 스스로를 시험할 수 있는 소중한 기회였습니다. 그는 또한 올 시즌 동안 함께 땀 흘리며 큰 힘이 되어준 팀 동료들과 지도자들, 그리고 값진 조언과 격려를 아끼지 않은 선배들에게 깊은 감사를 표했습니다. 이런 소중한 동료와 선배들의 지지는 그가 앞으로 더 큰 목표를 향해 나아갈 수 있는 원동력이 되고 있습니다. 김태연은 다가오는 이천이십오 시즌을 맞아 더 높은 성과를 이루고 한화 이글스 팬들에게 더 큰 기쁨을 선사하기 위한 준비가 끝났다고 전했습니다. 그는 지난 시즌의 경험과 교훈을 바탕으로 이번에는 더욱 향상된 모습으로 팀과 팬들의 기대에 부응하고 싶다는 포부를 밝혔습니다. 팬들의 뜨거운 응원과 성원이 자신에게 큰 힘이 된다는 김태연은 다가오는 시즌 동안 한화 이글스와 자신의 활약을 계속 지켜봐 주시기를 희망했습니다. 김태연과 한화 이글스의 여정을 응원하고 최신 소식을 빠르게 받아보려면 채널을 구독하고 알림을 설정해주세요.